오늘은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라면 누구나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삶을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또 그래야 됩니다. 신약은 모든 신자들이 언제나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7절, 마태복음 24장 42절, 44절, 마가복음 14장 62절, 고린도전서 4장 5절, 디도서 2장 13절, 베드로후서 3장 10절, 요한일서 2장 28절, 요한계시록 1장 7절, 또 3장 11절 등등에서 그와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할 것이기에 신자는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7절 말씀에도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행한 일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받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물론 지옥에 가는 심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상급과 관련된 심판을 받으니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늘 깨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자로서 삶을 살아나가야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말씀에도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재림의 단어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포칼립시스인데, 이는 베일을 벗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베일을 벗긴다는 거죠. 이 단어의 의미는 지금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볼 수 없도록 만드는 장애물을 제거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7절, 데살로니가후서 1장 7절 등등에서 이 아포칼립시스에 대한 단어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먼저 데살로니가전서 1장 7절 말씀에 보면, 환난을 받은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할 때 이 나타나실, 이것이 이제 아포칼립시스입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1장 7절 말씀에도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할 때 이 나타나실, 이것이 아포칼립시스입니다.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에피파네이아입니다. 두 번째는 에피파네이아인데 이는 출현했다, 현현했다, 나타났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그리스도께서 숨겨진 배경으로부터 풍성한 구원의 복을 가지고 나오시는 것을 의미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8절, 디모데전서 6장 14절, 디모데후서 4장 1절 등에서 이와 같은 단어를 사용하셨는데요. 먼저 데살로니가후서 2장 8절 말씀에 보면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할 때 나타난다라는 단어가 바로 그와 같은 뜻입니다. 계속해서 보면은요, 디도서 2장 13절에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할 때 나타나심, 이것이 바로 이제 그 단어입니다. 세 번째로는 파루시아입니다. 파루시아는 임재를 의미합니다. 임재, 예, 존재한다는 거죠. 이 단어가 사용될 때는 주님의 임재 선행하는 오심 혹은 임재의 결과를 지칭할 때 이 파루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 또 27절, 37절, 고린도전서 15장 23절 등등에서 이 파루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24장 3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할 때 임하심과 주의 임하심과 할 때 이 단어가 파루시아, 출현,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14장 23절 말씀에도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할 때 강림하실 때 이 단어가 이제 바로 출현을 의미하는 그 파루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2장 28절 말씀에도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할 때 강림하실 때 이 단어가 이제 파루시아, 출현, 나타남을 의미합니다. 재림의 목적을 보겠습니다. 재림의 목적은 크게 세 가지로 일단 나눠 보겠는데요. 첫째로는 이 지상 마지막 날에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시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날 죽은 자의 부활과 산 자의 부활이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그 부활한 자들에 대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는 성경에 굉장히 많이 예언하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4장 5절, 데살로니가후서 4장 13절부터 17절, 또 디모데후서 4장 1절 8절, 베드로후서 3장 10절부터 13절, 계시록 20장 11절부터 15절, 22장 12절 등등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13장 49절 말씀에 보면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의인과 악인을 갈라내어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디모데후서 4장 1절 말씀에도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그래서 주의 재림은 심판하실 것, 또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실 것, 그것이 주의 재림의 목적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갚아주시기 위해서, 행한 대로 보응하시기 위해서 혹은 갚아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재림하십니다. 성경에 이 날을 가리켜서 심판의 날 이렇게 말할 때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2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할 때 심판날, 마지막 날이라고도 할 수 있죠. 또 그날이라고도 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에 보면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할 때 그날, 이것이 바로 주의 날입니다. 주의 재림의 날, 심판의 날입니다. 혹은 진노의 날이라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 5절, 계시록 11장 18절 등에 나오고 있는데요. 계시록 11장 18절 말씀에 보면 이방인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할 때 심판 나오죠. 종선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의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바로 이제 이때가 이제 멸망의 날입니다. 자, 그러면 언제 주님께서 재림을 할까요? 우리는 주님께서 언제 재림하실지 정확한 시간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간은 비밀로 가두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그랬어요. 아무도 몰라요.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하나님 아버지만 그날과 그때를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도적같이 임할 그날을 준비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나가야 될 것입니다. 또한 주께서 재림하실 때 심판이 임할 건데 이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강림에 수반된 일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9절부터 46절, 데살로니가후서 1장 7절부터 10절 등등에 나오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에 보면 환난을 받은 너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그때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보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날 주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의 최후에 있을 것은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40절부터 43절, 베드로서 3장 7절 등등에 보면 먼저 마태복음 13장 40절부터 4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말했어요. 그러니까 불로서 심판하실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 자기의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은 지옥 형벌에 빠질 것입니다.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7절 말씀에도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그러니까 불사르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끝까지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회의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살아나가야 될 것입니다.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악인을 지금 즉시로 심판하지는 않지만 멸망의 때까지 보존해 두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멸망의 때 심판의 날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죽은 자와 산 자의 부활 직후에 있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에 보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지혜 있는 자, 그런 자들은 빛같이 빛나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5장 22절부터 28절까지 말씀에 보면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악한 자들은 부활하지 않고 선한 자들만 부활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악한 자든 선한 자든 다 부활하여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선한 것에 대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악한 것에 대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는 이 기회 동안, 이 시간 동안, 우리의 삶 동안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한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나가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